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이퍼 블레이드 어이씨, 안 보이네. 삼에 있는 팽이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뭘 접을 거냐면요. 안 보이나? 이걸 한번 접어볼 건데요. 자, 먼저 색종이가 세 장이 필요합니다. 검은색, 파란색, 녹색. 자, 이렇게 필요합니다. 먼저 프레임부터 하나 접어볼게요. 검은색을 꺼내주세요. 먼저 뒤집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꽉꽉 눌러줘야지 팽이가 잘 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다시 어, 안 보이네. 네모로 접어줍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 접었으면 펴줍니다. 여기 뒤집어 주시고요. 여기 가운데에 여기 꼭지점 있죠? 잠시만요. 어디니? 가운데 꼭지점이 만나게 이 세모가 여기 선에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꽉꽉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코어 기본형을 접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음, 음. 눌러서 이제 조금 어려워요. 잘 봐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다 접었으면 뒤에 돌아서 여기 선에서 안으로 손이 뾰족하게, 이건 토끼귀 접기라고 합니다. 자, 다 이렇게 남은 선으로 다 접어서 쉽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잠시만요.
목소리 좀 크게 해야 돼.
잠시만요. 선생님이 아, 잘 접은 거네. 자, 하고 토끼귀를 쫙
왔습니다. 왔다고요.
이렇게 펴줍니다. 이렇게 여기 선이 있죠? 잘 안 보이시죠? 아, 이것도 잘 안 보이나? 아, 안 보이구나. 여기 선, 음, 선을 이렇게 당겨줍니다. 토끼귀를 쫙 당겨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거 강아지 몸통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걸 오른쪽, 왼쪽 해가지고 가운데에다 놓습니다. 이것도 잘할까 모르겠네요. 여기 가운데를 펴서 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자, 이렇게 네모나게 됐으면 음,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오른쪽, 왼쪽. <coughs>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여기를 <coughs> 이렇게 접어줍니다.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죠. 음. 자, 원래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하고 여기 안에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다 됐으면 손 한번 꾹 누르고 꾹 누르고, 자, 음, 다 됐으면 이건 자기가 자, 이 색종이를 꺼낼 시간입니다. 파란색 종이를 꺼내주세요. 자, 프레임은 어떻게 잡니? 아, 이거 각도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자, 먼저 재볼게요. 가로, 세로, 가로 세각, 다 대각선이 아니라 그냥 세모 세모 접어요. 자, 제가 이거 다 좀 맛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뿅. 이거 아니잖아. 저리가. 그냥 제가 접을게요, 프레임을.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coughs> 표준장 가운데에 세모가 다 모이도록 접어주세요.
지금 책을 여기다 놔가지고 보고 하는 거예요. 뒤집어서 다시 이렇게 접어줍니다. 세 번 접을 거예요. 세 번, 세 번 접어주고 또 뒤집어요. 이거 여기 끌리, 끼려면 너무 크죠? 한 번 더 접을게요. 자, 이거 뒤돌아서 다음에는 도끼 한번 접어볼까? 그럼 제가 다음에는 도끼로 다시 한번 나와볼게요. 자, 그럼 이, 이 정도 됐죠? 미니미니 미니미니 하고 또 벌려줄 거예요. <coughs> 아, 이거, 이거 보면 딱 생각나는 거 있는데 이거 하면 바로 도끼 생각나요. 이거 해서 바로 이거 하고 그다음 이것도 이렇게 벌려주면 바로 도끼거든요. 오, 뭐야. 하고 여기 프레임에 낄 거예요. 이제 이 순간이 왔네요. 자, 먼저 이걸 이렇게 덮어주시고요. 자, 이제 꾹꾹 눌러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꾹꾹. 이건 아니고요. 조금 이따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꽉 눌러, 꽉 눌러, 오, 꽉 눌러, 꽉 눌러. 십 초 동안 기다리겠습니다. 좀 어디 갔다 올게요. 자, 테이프로 뗐으면 내가 이런 모양이, 내가 생각했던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아닌데. 음. 일단 다시 이렇게 덮어줍니다. 아무튼 덮어줍니다. 저도 이걸 처음 해봐가지고 책 보고 좀 할게요. <coughs> 맞나? 접고, 어, 뭐야, 뾰족하게, 뾰족하게. 뭐야? 아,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자, 자, 이렇게 됐나요? 공격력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이거. 다음에는 제가 발명해서 올게요. 왜 이렇게 해도 맞나 모르겠네. 하고 다 안으로 접어줍니다. 아, 아 이거 이건 나 아까 했지? 거의 다 접었어요. 자, 이제 힘 좀 냅시다. 자, 이렇게 마지막이다. 마지막. 마지막. 제발 마지막. 됐다. 이것도 잘 안 되네. 다시 테이프. <coughs> 이번엔 조금 제가 뽀 좀 찾고 두통 그립, 그립, 두통 그립, 두통 그립, 두통 그립. 내가 왜 두 개나 남겼지? 두통 그립이 없냐? 왜 두통 그립? 아, 여기 있다. 음, 자, 그렇습니다. 하고 <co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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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렇게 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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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조그맣게 접으신 거 보이죠? 접으신 거를 아, 위로 올립니다. 안 보이나? 자, 여기 아래 보이시죠? 나머지도 똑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좀 빠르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이 편집자분이 잘 만들까 모르겠네요. 자, 일단 꾹꾹꾹 눌러주고요. 자, 자, 잘, 잘 돌죠? 돌았다, 안 돌았다. 자, 잘 돌면 낸 타이가 하고 먼저 두통 그립. 두통, 투통 그립이구나. 보이나? <coughs> 이 두통 그립은 기본형, 코어 기본형 십사 번까지 접으면 돼요. 자, 먼저 빨리 접어보겠습니다. 똑같아요, 이거 프레임 접은 것 같이. 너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나? 지금의 최초 공개라서 가운데 밖에 이건 잘 알죠? 제가 도끼 접고 싶다는 거. 두통 그립이, 투통, 투통 그립이 좀 쉽거든요. 그립이랑 그냥 그립이랑 좀 똑같거든요. 그냥 그립은 그냥 접는 거고, 두톤, 투톤 그립은, 아, 왜 계속 두, 두 톤이냐. 투톤 그립은 뭐가 좀 달라지고. 자, 이렇게 됐으면 <coughs> 뭐야? 아, 여기도 같이 여기 한 겹, 두 겹, 아니 두 겹 보이시죠? 두 겹을 여기 이렇게 묻히게, 여기 이렇게 앞자리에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뾰족한 선 보이죠? 아, 먼저 이거부터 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먼저 꽉 눌러야 할 텐데. 응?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자, 하고 뒤로 뒤집어서 하나, 카메라가 좀 움직인 것 같아. 둘 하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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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게 나오면 안돼. 아, 세모 먼저. 안돼, 이상하게 나오면 안돼. 친구들이 슬퍼하잖아. 그러면 안돼, 이상하게 나오면 안돼. 이렇게 세모로 잡았어요. 그러면 됐지. 친구들이 안 슬퍼하게. 오, 됐다. 두통 그립 한번 감상하시죠. 오. 자, 하고, 자, 두통 그립만 끼면 이제 팽이가 완성됩니다. 자, 그러면 팽이 완성! 자, 잘 돌죠? 바닥에 하면 더 잘 돌 텐데. 자, 그러면 제가 할 말, 할 말이 한 개 있고 보여줄게 한 개 더 있어요. 어딨냐? 잠시만요. 어딨지? 아, 먼저 나가기 전에, 이건 나중에 보여주고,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 오, 뭐지?